작업을 하는 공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리타분입니다. 오늘은 뜰과 마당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얘들아 뜰에 마당에 나가서 놀아라 라는 문장과 뜰에 마당에 꽃들이 많이 있네요 라는 문장에서 어떤 게 답인지 혹시 아시겠나요? 뜰과 마당의 정확한 의미를 구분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요즘같이 도시생활을 하는 현대인들에게는 이 두 단어가 조금은 낯설 수도 있거든요. 그 뜰의 사전적인 의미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제가 일단 써드리겠습니다. 집안에 있는 평평한 빈 터를, 평평한 빈 터를 뜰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마당은 집 둘레에, 집 둘레에 반반하게 닦아놓은 땅이라는 뜻입니다. 반반하게 닦아놓은 땅이라고 사전적인 의미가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두 개의 단어가 모두 다 울타리나 담 안에 있으면서 집 근처에 딸려 있는 그 평평한 빈터를 가리킨다라는 공통점이 있고, 뜰을 한자로 이야기를 하면은 이렇게 쓰셔가지고 얘를 뜰정이라고 하실 수가 있겠죠. 뜰정. 그 다음에 마당은 이렇게 쓰시면 얘는 마당장이라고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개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뜰은 화초를 가꾸면서 즐기고 구경할 수 있는 곳이고, 마당은 작업을 하는 노동의 공간입니다. 그러면 뜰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구경할 수 있는, 구경이란 키워드만 써보고요. 그 다음에 마당은 작업을 하는 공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뜰이라고 하면 관상용 식물부터 떠올리게 되고, 마당이라고 하면 사람이 놀거나 일을 하는 곳이라는 뜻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뜰은 식물이 주체가 되기 때문에 토양과 공간도 식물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꽃을 중심으로 화초나 잔디 그런 것들을 이제 가꾸는 공간이 되는 것이죠. 그럼 반면에 마당은 동적인 활동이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활동적으로 이리저리 다니면서 차지하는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거기서 의미가 확장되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 판 또는 상황을 이룰 때도 우리는 마당이라고 합니다. 민속극에서 많이 보이는 단어들이기도 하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뜰은 식물을 중심으로 완상 또는 여가나 휴식의 공간입니다. 그 뜰은 여가나 휴식의 공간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얘는 정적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성격을 띠고 있죠. 반면에 마당은 사람이 중심으로 놀이나 활동, 노동의 공간입니다. 그 활동, 노동의 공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당은 동적이고 공동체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많이 쓰는 뜰과 마당의 차이점이 이렇게 좀 미세하게 다른 뜻이 있다는 것을 한번 파악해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